2020년 3월 6일 10시 22분 현재 국제가와 기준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값은 어제보다 36달러 가까이 오른 1673달러 보이고 있고요. 실버도 어제보다 오른 17.47달러, 플래티늄은 873.76달러, 팔라듐 같은 경우는 2539달러 보이고 있습니다. 그람당 기준가 금 64,000원대, 돈당 24만원, 은은 669원, 돈당 2,500원, 플래티늄은 33,400원대, 돈당 12만 5천원, 팔라듐은 그람당 97,200원대, 돈당 36만 4천원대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골드바 판매 가격 현 시간 어떻게 지금 판매되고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한돈 지금 현재 29만 7천원, 지난주 방송에 30만원이었는데 좀 다소 낮은 가격 형성하고 있고요. 10g은 73만 8천원대 현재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한양 골드바 273만 6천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잠상 들어가 있죠. 시야각에 따라서 AU나 그 다음에 순도인 9999가 이제 표시가 시야각에 따라서 달라 보이는 그 잠상 기술 위변조 방지책으로 도입을 해서 적용하고 있고요. 동일 중량의 플래티늄 가격 한 장짜리 155만 3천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갭 차이가 한 120만원 정도 플래티늄 가격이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100g 골드바 현재 724만 7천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동일 중량 100g 플래티늄 바 406만 6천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갭 차이가 여전히 많이 나 있죠. 자, 1kg 골드바 7232만 7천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메이플 주화 액면가 캐나다 달러로 50불 231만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고요. 캥거루 불리언 주화 같은 경우는 호주 달러로 100불 231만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실버바입니다. 실버바 1kg짜리 81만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500g 41만 4천원, 100g 9만 3천원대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실버는 금보다 지금 현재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판매 가격이 큰 차이 없이 80만원 초반에 형성되고 있고요. 지난주에 84만원인 걸 보면 현재 3만원 정도 인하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는 셈이 되겠습니다. 자, 독도 불리언 메달 33,000원, 16개들이 한 세트 45만 2천원에 거래되고 있고, 이글 불리언 주화 미국 달러로 1불 액면가 20개들이 한 세트 56만 5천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메이플 주화는 25개들이 한 세트에 68만 6천원 현재 거래되고 있고, 20개들이 한 세트에 판매되는 이글 불리언 주화는 56만 6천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